네, 어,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스태프 여러분들께 어, 상의 영광을 돌리셨어요.
네, 맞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카지노에 그 장도연 씨를 이상형으로 꼽았던 어, 후배 배우 손석구 씨도 출연을 하네요.
네, 어, 근데 그만 좀 하시죠?
네, 네, 카지노 어, 감독상 수상한 것을 장도연 씨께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네.
네, 네, 네.
아, 예, 예. 어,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오티티 시리즈에서 열연을 펼쳐주시는 어, 배우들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먼저 시리즈 남우상 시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대종상 영화제 홍보대사 고영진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 진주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영화제에 참석하기 위해서 진주를 비롯한 경남 전역에서 약 팔십여 명이 저와 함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는 바로 그, 그 진주에서 발행되는 올해 창간 백십사 년의 한국 최고의 신문 경남일보 발행인 고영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시상에 앞서 먼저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Stop by at the crime scene.
You know who I am?
Mister Cha. He was acting like he already knew what happened there.
세상이 다 그런 거야.
예수.
괴물이라 불리었다.
좋은 사람 아닙니다.
공을 세워서 개인의 과오를 덮도록 하게.
어떻습니까? 어쩔 수 없는 거면 그럼 누가 감당해야 하는 겁니까?
많이 부딪혔냐 내가? 내 영문도 모르고 뒤질 뻔한 게 몇 번이야. 그거 다 너 때문이잖아. 너는 나한테 존재 자체가 거짓말이었다는 거야. 그걸 그렇게 쉽게 말해버리면 어떡해.
오랜만이야.
나 경찰이야. 나이 살이나 먹고 뭐 장난 전화야.
벌을 받아야지.
그것도 똑같은 위치에. 어디 한번 우리 이쁜이들 얼굴 좀 볼까나?
네, 직접 후보들을 확인하고 나니 정말 박빙이었을 것 같습니다. 수상자 발표해 주시죠.
발표하겠습니다. 제오십구 회 대종상 영화제 시리즈 남우상 수상자는 카지노의 최민식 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을 하신 최민식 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셨는데요. 대신 수상 소감을 영상으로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우선 이렇게 저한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강윤성 감독을 비롯한 카지노의 전 스태프 연기자들과 이 영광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새삼스럽지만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장호 감독님을 비롯해서 양윤호 감독, 또 대종상 영화제가 다시 거듭 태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힘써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정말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역사와 전통을 잘 아는 대종상 영화제가 새롭게 태어나서 관객 여러분들께, 많은 영화 팬들께 가까이 더 다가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당연히 참석해서 이 영광스러운 상을 수상하고 또 영화인 여러분들과 같이 대화도 나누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올해 참석을 못하게 됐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양 감독 미안해. 그동안 영화제 일 때문에 하던 일도 못하고 그래서 너무 애쓴 거 얘기 많이 들었어. 아무튼 어, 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 미안하고 나중에 술 한잔 합시다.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아, 최민식 씨의 수상 소감까지 들어봤는데요. 어, 강윤성 감독님에 이어서 카지노 팀이 아주 상복이 많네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저희 대종상 무대에서 함께 뵙게 되길 기대하겠습니다.